Men on Air.
Men on Air. This is 모십니다.
전문가를 Woo!
자동차, 전동 킥보드, 오토바이 등 이동에 관한 모든 질문을 환영합니다.
Wow. <laughs>
오늘은요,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의 우리 권용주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nice to see you.
야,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Oh,
네, 교수님, 우리 맨온에어 청취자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국민대학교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의 권용주라고 하고요.
네.
뭐 우리말로는 이제 뭐 mobility specialist.
ah, mobility specialist.
아, 그게 우리말인가요? Mobility specialist 다 영어인데요.
아, 여기서는 이제 우리말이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laughs> 여기서는 우리말이죠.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직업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와.
네.
지금 4개인데 대학에서 겸임 교수를 하고 있고요.
네.
Oh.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칼럼니스트, 그다음에 타 방송에서 라디오 자동차 관련 DJ를 하고
네.
야!
있습니다.
역시 목소리가 너무
He's got the radio voice, right?
A little bit
좋으세요.
Radio.
very famous people,
Ah!
아,
especially mobility.
Mobility.
아, 굉장히 재밌는 라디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laughs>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
Yeah, this will be fun today. So let's introduce our first message today from Whalers08.
내년에 차를 바꿀 계획이 있는데 요즘 자꾸 전기차에 눈이 갑니다.
Mm.
앞으로는 전기차가 휘발유차를 대체할 거라고 하시는데 지금 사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는 것 같아요. 충전소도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것 같고 전기차는 좀 기다렸다 사는 게 맞을까요?
Wow. 네.
선생님?
전기차 구매할 때
네.
네.
고려할 사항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허.
음.
첫 번째, 보조금 남았나?
보조금.
Oh, okay.
동네에서 나한테 주는 보조금이 남았을까?
네.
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사는 곳 또는 회사 주변에 플러그 꽂을 데 있나? 두
어.
어.
번째 살펴야 돼요. 모두 충족하면 사셔도 됩니다.
어.
오.
네, 그러나 but 둘 중 하나만 충족되면 아직은 조금 기다릴 때다.
어. 네.
아.
돈이냐 불편이냐, 이것이 문제로다.
아.
네.
아, 이 뭐. 아니, 교수님, 주말 그 라디오 말고 주중에 항상 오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Wow.
너무 재밌는데요.
음.
If you want.
아, if you want.
If you want.
아, 너무 재밌어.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느 정도 걸릴 것 같나요?
네, 네.
이게 진짜 완전 대중화되기 위해서는.
예. 음음음음.
3년.
어, 3년 정도?
3년이요?
네.
3 years only?
Yes.
오, 진짜.
여기서 이제 대중화라는 개념은
네.
네.
불편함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수준. 예.
아.
아직은 지금 불편함을 느끼잖아요.
아, okay.
그게
네네네.
Yeah.
없는 수준까지 가는 게 이제 3년.
Okay.
3년.
So wow.
좋습니다.
Ah.
바로 두 번째 질문. Let's get it.
All right.
전기차 하면 미국의 T 회사 자동차가 가장 먼저 떠올랐는데 요즘은 국산 전기차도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Yeah.
국산 전기차와 미국 전기차 사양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Wow.
기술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People are asking this a lot. They're always wondering. There's electric cars everywhere. Car.
이게 있나요, 선생님?
전기 먹고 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Yeah.
아, 네.
Same electric car.
<laughs> They're both electric cars. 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냐?
Uh-huh.
첫 번째는 디자인,
Oh, design
디자인,
두 번째는 브랜드,
is different. 어, 네, 네.
브랜드,
세 번째는 인테리어.
어.
역시 뭐 디자인이죠.
인테리어. 네.
네, 네.
근데 미국이면 인터넷하고 연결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근데 한국은 제한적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아.
아, 정말.
차가 한국에서 connectivity 서비스를 받는 게 조금 제한적이고요.
어.
네.
오케이.
반면에 이제 국산 전기차는 한국의 여러 인터넷 서비스 다 이용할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정비 네트워크가 넓죠.
음.
음.
고장이나 사고 나도 고치는 게 어렵지 않다는 얘기죠.
네네.
뭐든지 약간 안방의 이점이 있긴 있어요.
아.
아, 네.
반면에 이제 전기차는 고장이 잘 안 납니다.
어허.
네.
그러니까 난 브랜드가 더 좋아 라는 거를 감수할 거면 뭐 T사 no problem. 이렇게
Yeah.
어.
되는 거죠.
Wow, I love this. He's always straight to the point, man.
음. 어.
This is good.
어.
Mm.
그럼 선생님께서는 조금 그나마 국산 전기차를 조금 더 support 하시나요?
이건 국산과 수입의 차이가 아니고 사실은 이제 개인의 선호도의 문제, 예, 취향의
네. 취향.
네.
네.
문제예요.
Yeah, your preference.
네. 그렇죠.
Agree.
왜냐하면 이제 이게 대부분 자동차를 사는 사람들이
네.
네.
여러 가지 조건을 고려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브랜드 선택합니다.
네. 아, 결국은
Yes,
<laughs> Buy the brand
브랜드다.
yes.
that you want. <laughs>
아,
Brand power is very, very strong.
It's good, right? 맞아.
브랜드 너무너무 세다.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진짜로.
It's true. It is true.
Yeah, right.
맞아, 맞아.
결국 이것저것 찾다가 결국 내가 원하는 브랜드 사는
네.
So many
거야.
Yeah.
conditions 비교하다가
아, 네.
네.
<laughs> 아, so many conditions를 비교하다가 맞아요.
last decision은 브랜드예요.
네. 아.
Yeah.
<laughs>
Ultimately, what brand do you want? <laughs> It's true. Most people buy the car based on the brand that they're comfortable with, right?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아, 선생님 진짜 다 한국말로 하시는데 영어로 하시는데 한국말처럼 들려요.
어, 멋있다. 너무 좋아요.
It's no problem이죠. To communicate each other.
아. <laughs> 네, 6754님이 교수님은 혹시 어떤 차 오너이신가라고 하시는데 이거 가능한가요?
Some questions. Mm.
예. My car is hybrid.
아, 하이브리드.
Oh, so hybrid mixed gasoline electric.
Yes, right.
오늘 그거 타고 오신 거죠?
Oh, okay.
No.
<laughs> Not today.
뭐
Today's I used my legs.
Oh,
오늘은 난 뚜벅이로
아, 뚜벅이로. 예, 뚜벅이.
I just walked.
왔다.
예, 뚜벅이.
Yeah, that's nice.
Hybrid legs.
Yes.
네.
Best hybrid, right? 네.
3547님은요.
Professor Kwon, what do you think about the urban air mobility? Oh my.
아이고.
Would it be possible to see them flying in the next few years and be commercialized?
아, 이 질문은 상당히
궁금하신데.
Oh,
네.
중요하니까 제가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네.
okay.
2025년에 정부가 실제로 띄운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No. Oh.
한국에서요.
정말?
한국에서. 예,
오.
2025?
from 인천 airport에서 여의도까지.
네. 오.
Oh my.
근데 시범 운영을 하는데
<laughs> In
네.
그게 실제로 뜰지는 그때 가봐야 알아요.
4 years.
지금은 이제
아.
Oh.
단순히 계획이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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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Wow. Oh my goodness.
일단은 의지는 강합니다.
역시 2025년이면 앞으로 3년 남았네요?
In 4 years. 4, yeah, 3 years or so.
예.
아니지, 2년 남았네. 아, 2년인가?
Yeah, because it's 2021, end of 21.
아, 그럼 3년 남았네.
3년 남았죠, 3년.
So it's 3. <laughs> You're
오케이.
그래서 혹시 몰라서 비행 경로는 한강 따라서.
ready to get there, eh? 2025. Yeah.
혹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Wow.
아.
안전하게 물 위에 착륙할 수 있도록.
네.
좋습니다.
Okay.
아, 1034님이 차 운행이 많아요.
<laughs> Let's see what's this.
엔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엔진 오일을 경고등 뜨기 전에 먼저 주기적으로 교체해 주는 게 좋은지, 주기는 10,000km 정도요.
Ah. Oh.
또 불땡 원샷 같은 엔진 세정제가 효과가 있나요? 네, 선생님.
Hmm.
기준 딱 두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Okay.
네.
1만 킬로 or 6개월.
Yeah. Okay. So 6 months or 10,000.
예, 그러니까 거리와 관계없이 6개월이 지났으면 교환.
Mm. Okay.
네.
6개월 이내에 1만 킬로미터가 도래했으면 교환 하시면 됩니다.
네. Okay.
그다음에 불땡 원샷,
요거 네.
음.
저건 보약입니다. 예, 건강할 때 먹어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아. 아.
예, 차가 조금 늙어야 돼요.
아.
네.
아.
적어도 5년 이후. 그런 다음에 조금씩 먹으면 약발은 좀 나옵니다.
효과가 있긴 있군요.
예, 그런데 그 약발이 효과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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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체감할 정도는 아니다.
Okay.
예, 느낌상.
아, 알겠습니다.
Yeah, just feel oh.
예, 조금
보약이니까. 오케이.
Just a little change to it.
만약 6개월에 정말 2000km밖에 안 뛰었으면 어떻게 할까요?
Ah.
교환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 그래도
Yeah, still.
예.
Right.
네, 알겠습니다.
The oil that sits for a long time is still old oil. So timing, yeah, that's right.
예, right.
Recommend to change it. We have more questions.
네.
Next message comes from 0835.
저희 동네에서 종종 자율주행 시범 운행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자율주행 자동차의 미래가 좀 궁금합니다.
Oh,
요거는 이제 조금 실현 가능성 하지 않나요, 선생님?
시범운행차 하는 거 보면 사람 안에 있어요.
mm.
예, 결국 운전자의 역할을 이제 배제하는 게 자율주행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도 운전하다가 정속주행 가능하면 운전자 역할이 매우 짧은 순간이라도 배제됩니다.
Okay.
Smart cruise control system 있잖아요.
Yeah, smart cruise.
예.
네네네네.
Mine has that. Yeah.
그래서 이제 혹시나 해서 뭐 steering wheel 잡으라고 경고를 띄워주는 건데
<chuckles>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 잡지 마세요, 그냥 드세요라고 하면 나중에 사고 났을 때 법적 책임에서 제조사가 자유롭지 못해요. 예, 그래서
아.
아.
기술적으로는 좀 오래가게 만들 수 있으나
네.
네네.
혹시 책임을 면피하기 위해서 잡으라고 하는 경고등을 띄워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자율주행은 아직 현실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그런데 기술이 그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그렇군요.
네.
언급이 계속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하. 이제 뭐 운전면허가 필요 없는 날이 오겠네요.
So there you go.
예, 맞아요.
It's getting there.
That's right.
Yeah.
Yeah.
그럼 제가 지금 없기 때문에 계속 없어도 되겠네요.
예, 계속
Oh.
<laughs>
운전자를 두고 타시면 됩니다.
Yeah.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So it's like, oh, 지금 어떡해?
비행은 오히려 2025년 정도라고 하셨는데
네네.
음.
완벽한 자율주행의 대중화는 언제쯤 보세요?
오.
아마 2035.
<gasps>
35! 와, 진짜 아니 비행이 2025년인데 자율주행은 2035년이에요?
2035 년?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와.
하늘보다 육상에서의 장애물이 훨씬 많습니다.
Yeah. Ah, yeah.
아, 그래서.
That's true. The sky is much more open and available for transport too.
Yeah, right.
아,
하늘은 빌딩만 피하면 되는데
Oh.
네.
육상은 사람 피해, 강아지 피해, 뭐 자전거 피해, 킥보드 피해
Yeah. People.
그러네요.
Yeah, 맞아, 사람.
네.
다 피해야 돼요.
네, 그러네요.
<laughs>
Very, very 복잡해요.
아, 안 되겠다.
The eye is open. Yeah, the ground has so many obstacles.
그냥 운전면허 따야겠네요.
Oh, oh my goodness.
네.
Good idea.
네.
Yeah. All right.
자, 좋아요. Let's move to the next message.
Next question, 7335.
전기차는 엔진이 없어서 겨울 되면 차가 차가워져서 눈이 오면 눈이 안 녹고 그대로 붙어 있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주행거리도 감소된다는데 겨울철에는 전기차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Oh, during winter.
네.
예, that's true.
It's true. It's real.
예, 왜냐면 내연기관은 연료를 burning, 태우는 거잖아요.
네.
네.
Yeah, it's moving, it's burning.
그러다 보니까 열이 발생합니다.
Friction.
그 열이 본닛 위에 눈을 녹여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전기차는 배터리하고 모터에서 나오는 열이 많지 않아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바깥에 주행하면 그냥 얼어버려요.
Yeah.
오.
<laughs> Oh no.
<laughs> 그래서 무거워, 많이 얼면.
Wow. 어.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전기차는 가급적 지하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라고
네.
아.
권고가 되는 거고,
오케이.
네.
그리고 겨울이 되면 배터리도 전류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얘들이 차가워지면 가는데 힘들어해요.
네. 다. Right. 네.
아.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아지죠.
아, 불편한 게 많네요, 겨울에는.
어. Yeah, right. Mm-mm-mm.
알겠습니다.
Well, 네.
제가 항상 궁금했던 게 있는데 parallel parking이라고 하잖아요.
아, yeah, parallel parking.
평행주차.
평행 주차를 할 때 항상 궁금했던 게 만약에 옆 앞바퀴랑 뒷바퀴가 360도 회전을 하면 평행 주차할 때 너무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 그건 안 만들어지나요?
Mm.
No, no, 만들어졌어. It is possible.
It exists.
아, 만들어졌어요?
Yeah, it exists.
Yes,
어.
Yeah, it's so.
<laughs> 아, 벌써 있어요?
<laughs>
yes, yes.
It's been for years.
예.
I've seen it years ago.
아, 그래.
Watch the TV news.
Not commercial cars, but
예.
아, 뒷바퀴도 이게 360도로 가요.
yeah, it's yeah.
360도.
네.
예.
지금 있어요?
예, 이미 나와
네.
네.
있고 곧 상용화 됩니다.
네, 네, 맞아.
아, 하지만 아직은 쓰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아, right.
네네네네.
Not
아.
네.
commercialized. 네.
아, 우리 그래.
아.
아, very nice.
어, 자동차 너무 좋아해요.
Fantastic.
Yeah. Woo, my friend, Professor Kwan.
그렇군요. 아, 만들어졌으나 상용화되진 않았다.
<laughs>
네.
네, right.
그건 또 <laughs> 언제쯤 보십니까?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거는 내가 볼 때는 한 2, 3년 안에 아마 상용화돼서 나올지도 있습니다.
아, 오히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Yeah.
아, 오늘 혹시 나오셨는데 혹시 끝으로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let's get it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뭐 국내에 있는 외국 기업 중에 우리 저 친환경차 산업에 관심 갖는 기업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언제든지 문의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오시라고. 예, 그래서 뭐 영어로도 지식 공유 가능하니까.
어.
그래서 결국 뭐 한국에서 사업하면 한국도 함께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세상은 함께 발전하는 거다.
Oh, wow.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좋습니다.
I love this man.
영어로도 한 말씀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laughs> Oh, yeah, if you want to say.
Yes, I have much to time. Yeah, I have much time.
아, 네.
I love it. 네.
Always coming to me.
아, 항상 시간 많다.
Oh, wow.
나를 찾아와라.
And thank you very much invited for me.
감사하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Thank you.
선생님, 감사합니다.
Featuring Charlie Puth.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